창원 금강노인종합복지관 Green Masan 위기 극복.
공이 심해갖고 나는 이 일회용 같은 거 항시 배출하고 같이 배출하고 있거든요. 이 분리 배출. 그래갖고 좀 뭐 실천해보고 하는데 뭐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피웁니다. 뭐 꽁 아파트에도 막 보니까 엉망이더라고.
우리가 평소에 탄소 중립 실천 서약서에 대해서는 일회용 사용 안 하고 잘 실천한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한 번 더 이렇게 해봄으로써 다시 한 번 더 이제 재활용을 잘 배출할 수 있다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손수건을 사용하면 휴지를 더, 덜 쓰게 되고 자원을 절약할 수 있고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않아 자원을 절약할 수 있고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택배 박스나 이게 이게 뭐고 페트병에 라벨을 제거 안 하고 제거, 제거를 안 하고 넣어서 제가 다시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스티로폼도 이렇게 풀 묻은 거는 깨끗이 씻어서 제가 이렇게 배출하고 있습니다.
제가 미개봉한 티셔츠가 있어서 이거 기부해가지고 매장에서 판매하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기부하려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데 사용하세요.
네, 좋은 데 잘 쓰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오늘 선물 많이 준비하셨네. 사람 억수로 많던데.
자, 여기 있습니다. 친구야, 환경을 살리자. 경, 경치를 좋은 지구를 위해서.
예, 예, 잘했습니다. 아, 예. 예.
크게 한번 더 읽어봐.
친구야, 환경을 살리자. 경, 경치를, 경치가 좋은 지구를 위해서.
네, 하시면 됩니다.
백삼십팔에 칠십삼입니다. 혈압하고 당뇨 체크를 가능합니다.
아, 당...
팔십일. 아침 식사 아무것도 안 드셨어요? 몇 시에 드셨어요? 네? 몇 시에 드셨어요? 아침에. 어, 어, 네. 지금 저 점심 때 빵하고 우유 많이 드세요.
어, 어머니 친구 추가 되어 있으시네? 네. 친구 추가 되어 있으면 여기에 아까 말했던 대로 쓰레기 줍는 모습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시면 추첨 통해가지고 선물도 드리거든요. 근데 저희가 환경 보호를 위해서 길 가다가 쓰레기도 주워보고 이런 활동 플로깅이라고 하는데 걸으면서 쓰레기도 주우고 이런 활동을 하거든요. 한번 실천해보시고 사진 같은 거 좀 보내주세요.
금강노인종합복지관 미술반 어르신들 작품 다양한 취미와 여가를 즐기는 여유, 자연과 환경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작품을 감상하세요. 어르신들 축하 공연 함께 노래하며 즐거워하네요. 지엠과 함께하는 Green Masan.